영해 만세시장.
영해만 새 시장입니까? 아니면 영해 만세 시장입니까?
영해 만세시장. 영해 만세시장.
아, 시장 한번 봅시다.
영해. 어, 그래, 한번 보자. 사람들이 없네. 이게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, 이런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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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안녕하세요.
네, 네. 예. 많이들 사십시오.
와, 안녕하세요. 어머니, 안녕하세요. 어, 이거 무슨 게예요?
뿔소라.
이게 뿔소라야?
아니, 이, 이, 이거 뿔소라.
꽃게. 아, 이게 뿔소라. 뿔소라 이거는 얼마예요, 어머니?
뿔소라.
키로당?
아, 바구니.
<gasps> 전부 다 만 원?
뿔소라. 아, 뿔소라. 뿔소라.
아, 지금, 지금 돈을 안 가져와가지고. 에? 돈을 왜 안 가져왔을까요, 진짜.
아, 아, 지금 좀,
아, 일단 요 시장을 한번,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.
저걸 살, 삶아만 먹어도 되는데.
순찰 왔습니다, 어머니. 예.
야, 장, 저건 그냥 삶아 먹어도 돼.
수고하세요.
불에 못 구우니까. 아, 아침 안 먹었더니 배고프다. 어, 족발, 어?
아, 배, 오, 저!
야, 솔직히 우리 한 시간 동안 순찰이 아니고 이렇게 각자 알아보라고 그랬잖아.
근무 시간 중에.
근무 시간이지. 가자.
예.
아, 족발 못 참겠다. 야, 오늘 저녁은 족발이다.
어, 식혜. 나 식혜 너무 좋아하는데.
아이, 그만 시켜, 이 새끼.
지금 래퍼입니까, 지금?
예. 야, 이거. 야, 두릅을 장아찌를 담궜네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.
밑반찬 사러 와야 되겠다. 부추 무침도 완전 좋네.
아, 아유, 맛있겠다.
<laughs> 제가 지금 근무 시간에 먹고 싶어도 못 먹어서.
수고하세요, 어머니.
오겠습니다.
아, 젓갈을 진짜 많이 파네.
아, 두릅 장아찌.
아, 어, 배고파.
아, 야. 저런 소머리 국밥집이 진짜 맛있거든.
아,
아, 나, 야, 나 그냥 사표 던져, <laughs> 사표 던지면 안 되냐?
퇴근하, 퇴근, 퇴근하시려고 말입니까, 지금?
어? 아, 사표 던지면 안 되냐고.
아, 지금 집중하십시오, 지금.
이, 원래 이 시장은 누가 지나가도 못 참아.
아,
경찰이 아니라 뭐 그 어떤 누가 지나가도 이 먹고 싶은 거는 못 참아.
아, 잘못 들어왔네. 잘못 들어왔어.
아, 근데 순찰을 돌아야 되니까.
아,
내가 이렇게 침이 많이 나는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.
와, 너무.
야, 야, 내, 야, 내 코는 난리가 났어. 지나갈 때마다 다른 맛, 다른 음식에 냄새나는데.
아, 아니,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아, 영덕.
영덕은 맛의 고장이네.
아, 점심시간이 얼마나.
한 시간 반 남았어. 벌써 열두 시.
씨.
아, 배고파.
고생하십니다. 고생하십니다.
다녀왔습니다.
오,
고생하셨습니다.
어, 고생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우, 낮에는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.
네, 덥죠.
네.
땀나겠는데.
아, 괜찮습니다.
아닙니다. 소장님, 커피 한 잔 타드립니까?
아유, 커피 좋죠?
아이스 아메리카노?
오케이.
아이스 아메리카노? 예.
아이스 오케이.
아이스로. 아, 만세시장 쪽이 아주 위기였습니다.
맛있는 게 <laughs> 너무 많고 냄새가.
소장님, 여기 달달한, 달달한 걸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만세시장이 왜 만세시장인지 아십니까?
예. 저희가 그 동상 앞에서 쭉 한번 읽고 왔습니다.
오.
예. 영해 파출소 자리 앞에서 만세의 첫 함성이 울려 퍼졌다. 아, 의미 있는 곳이네.
역사적으로나 혼이 담겨 있다?
그렇네, 영해에. 일본인 순사부장 스즈키가 거만한 태도로 해산을 명하고 이어 대형 태극기를 빼앗으러 달려들었다. 저 고쳐야겠네. 따로 썼네. 흥분한 만세 시위대는 주채소 안으로 들이닥쳐 집기를 부수고 순 천구백십구 년 천안의 아우내 장터 삼월 일일 삼일절이 있었다면 그보다 십칠 일 뒤 삼월 십팔 일 영해 그곳에서 바로 삼천여 명의 군중들이 다같이 만세운동을 펼치며 스즈키 순경의 총칼을 빼들고 큰 태극기를 펼쳤던 그 역사적인 장소입니다.
야, 이건, 야, 이건.
참, 참 잘한다. 박수다, 기립박수 해야지.
인정, 인정, 인정해.
아니, 그래, 뭐, 야, 진짜 대단하네, 이거는.
네. 아.
저희가 허투루 보지 않았다라는 거를, 예.